에어팟 매출이 엄청나게 늘어서 공식 이벤트에 등장할 수 있겠지만 지금까지 상황을 미루어 보아 애플 공식 이벤트에 출시될 확률은 매우 낮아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0DiBi입니다. 지난밤 애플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제가 예상한 대로 이벤트에서는 에어팟 후속에 대한 얘기가 없었습니다. 아직 애플에서 에어팟 입지가 이 정도라고 생각하니 매우 안타깝습니다. 실제 애플 내에서도 매출 비중이 작지 않은 것으로 보이지만 이를 통해서 아직 아이패드를 넘어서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짧게 올라갔던 에어팟 삼 세대 짝퉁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에어팟 삼 세대 유출 입수라고 짧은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역시나 많은 분들이 낚였다고 분노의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네, 조회수를 핑계로 저도 낚시를 한번 해봤습니다. 불쾌해하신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 말씀드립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 해외에서 애플 소식을 전하는 맥루머스나 테크라이다, 애플 인사이더, 씨넷 등등 거의 모든 매체들이 에어팟 삼 세대 유출이라고 사진을 올렸었는데 대부분 그 사진의 출처는 오이오디오에서 올린 사진을 사용했죠. 저는 그 사진 소스를 찾아서 중국에서 실제 판매 중인 제품을 구매해서 그들이 유출이라고 하는 제품의 실체를 보여드린 겁니다. 이 정도면 저의 정보력을 칭찬해 주셔야 하는 것이 아닌가요? 물론 칭찬해 주신 분도 계셨어요. 또 많은 분들이 어디서 구매했는지 물어보시는데 저는 일단 알리바바라고 하는 일육팔팔 닷컴을 통해 구매했습니다. 하지만 이 짭 구매하고 싶으신 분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짝퉁 구매하면 돈 버립니다. 제가 구매한 이 제품은 박스가 없었어요. 그래서 언박싱은 패스하고 케이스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대보다 세로가 줄어들고 가로가 늘어났어요. 충전 단자는 여전히 라이트닝 단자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에어팟 프로와 비교하면 가로 폭이 줄어든 것을 볼 수 있죠. 그리고 금속 힌지의 재질은 확실히 저렴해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 단차가 없어서 더 좋게 보이기도 하네요. 버튼 클릭감은 살짝 가볍긴 한데 누르는 감이 나쁘진 않습니다. 뚜껑을 열어보면 에어팟 프로의 ear tip이 있는 자리가 없어져서 이어폰 간격이 좁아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earbud를 보면 확실히 삼 세대에서 ear tip을 뺀 모양이에요. 이렇게 ear tip을 빼고 보면 크게 눈에 띄는 부분이 있는데 노즐이 바뀌었는데 크기가 조금 더 작아졌어요. 그리고 눈에 띄는 부분이 광학 센서의 위치예요. 아래에 있어야 하는 게 위로 가 있죠. 원래 제가 구매한 곳의 사진은 아래에 있는 것이었는데 제품을 받아보니까 위에 있더라고요. 그리고 내부 메쉬와 광학 센서부의 형태가 커졌습니다. 그리고 또 바뀐 부분이 두께가 조금 더 두꺼워졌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나온다면 엄청난 카피 능력이라 하겠지만 제 생각엔 이 두께는 변하지 않을 것으로 보여요. 이렇게 짭을 프로 케이스에 넣으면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이폰 옆에서 뚜껑을 열면 에어팟 프로 이미지가 나오면서 엘케이티이 십구라는 이름이 나옵니다. 연결하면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에어팟 프로는 여기 버튼이 압력식이잖아요. 그런데 짝퉁은 터치식입니다. 손으로 스치기만 해도 그냥 터치가 돼서 띡 하고 작동합니다. 너무 작동을 잘해서 굉장히 불편합니다. 너무 민감해요. 이 짭도 여러가지 칩이 사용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분해하기 전에는 어떤 칩이 탑재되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테스트하는 동안에는 끊긴 문제는 특별히 없었어요. 하지만 delay에 좀 문제가 있어요. delay를 측정한 표입니다. 아이폰 기본 이백칠십육 밀리세컨드, 안드로이드 기본 이백팔십사 밀리세컨드예요. 기본 delay는 다른 무선 이어폰과 비슷한데 유튜브 앱 실행 시 아이폰에서 백오십칠 밀리세컨드, 안드로이드에서 백팔십삼 밀리세컨드로 측정되었습니다. 유튜브 앱으로 영상을 보는데 지연을 살짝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통화 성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통화는 에어팟 프로하고 비교 녹음을 했어요. 에어팟 프로하고 에어팟 삼 세대 짭 비교해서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에어팟 프로를 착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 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에어팟 삼 세대 짝퉁을 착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조용한 사무실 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에어팟 프로를 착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지하철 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영길입니다. 저는 지금 에어팟 삼 세대 짝퉁, 짝퉁을 착용하고 통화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시끄러운 지하철 환경입니다.
역시 기본 소리부터 좀 먹먹합니다. 그냥 저가형의 통화 성능을 보여줍니다. 자, 이번엔 사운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짧은 영상에서 생각보다 괜찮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저음이 잘 들려서 좀 놀랐어요. 제가 귀가 커서 에어팟 이 세대는 저음이 잘 안 들리고 다른 오픈형 이어폰 같은 경우도 솜을 끼워서 사용해야지 저음이 들려요. 어떠한 외부 장치 없이 순수하게 저음이 들리는 오픈형은 버즈 라이브가 최초였습니다. 그런데 이 구조가 이 세대보다 괜찮은 거예요. 이 구조로 삼 세대가 나온다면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짭은 짭이죠. 먼저 측정 데이터를 볼게요. 두 대를 샀는데 그 중에 괜찮은 일 번 샘플이에요. 일 킬로헤르츠 이하 저음이 쫙 벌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십 킬로헤르츠 이상은 소리가 없죠. 다음은 이 번 샘플입니다. 저음은 더 벌어져 있고 고음도 차이가 납니다. 역시 십 킬로헤르츠 이상은 없어요. 이걸 보니까 이게 튜닝이 된 소린가 싶기도 하고 짭이라 그렇지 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짭은 함부로 사면 돈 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루머도 있잖아요. 에어팟 삼 세대는 기본은 ear tip이 장착되어 있지 않지만 ear tip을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에어팟 프로에 ear tip을 빼봤어요. 그랬더니 에어팟 이 세대하고 비슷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재미삼아 같이 녹음해봤어요. 이거 뭐 진지하게 비교 청음하는 거 아닙니다. 어차피 짭은 좌우 편차도 굉장히 심하고 이런 형태에서 이런 소리가 날 수도 있구나 경향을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구독자 요청이 있어서 이번에는 Free Yourself로 녹음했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Is that blood on your back, pushing you down? Tell me love, spread your wings.
잘 들어보셨나요? 이 짝퉁은 정말 저음이 완전 오른쪽으로 쏠려가지고 아 듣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만들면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리고 에어팟 프로는 의외로 제가 듣기엔 이 세대하고 비슷하게 들렸습니다. 이번엔 측정 그래프를 볼게요. 인이어 타겟을 적용한 그래프입니다. 파란색이 짝퉁이고 빨간색이 에어팟 프로 ear tip 제거 버전입니다. 에어팟 프로가 의외로 ear tip 제거해도 저음이 조금 빈약하지만 나름 밸런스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짝퉁은 저음이 어마어마하죠. 모든 사람 귀에서 이렇게 들리는 건 아니에요. 귀가 크면 저음이 세서 저음이 이 정도로 낮춰져서 들립니다. 저는 이 정도 레벨로 들려서 괜찮다고 느꼈던 겁니다. 그리고 우연히 에어팟 프로의 재발견이 되었죠. 에어팟 프로 사용하다가 귀가 아플 땐 이렇게 ear tip 빼서 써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음이 빈약하다 싶으면 bass boost를 적용하면 저음도 괜찮게 들립니다. 그런데 ear tip 사용으로 귀가 아프다는 게 문제죠. 그럼 아지라 크리스탈 팁으로 바꾸면 확실히 편해집니다. 여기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에이엔씨가 되는지에 대해 많이 궁금해 하시던데 신기하게 메뉴는 적용이 되어 있어요. 착용 센서가 정확하지 않아서 노캔 활성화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noise cancelling은 안 됩니다. 메뉴만 있어요. 실제 제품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탑재하지 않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에어팟 삼 세대 짝퉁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결론은 명확하죠? 짝퉁은 사는 거 아닙니다. 사면 돈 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컨텐츠라도 만들어서 조회수라도 얻었죠. 여러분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두 개 샀는데 두 개 다 짝짝이에요. 그리고 알리에서 삼, 사만 원대에 판매한다고 댓글 달리던데 저 이거 만 원대에 구입한 겁니다. 알리도 아주 고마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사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애플 이벤트가 있었는데 에어팟 출시가 없었죠. 항상 그랬듯이 어느 날 갑자기 홈페이지를 통해서 런칭할 겁니다. 그럼 아시죠? 구독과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빠르게 제 리뷰를 확인해 보실 수 있다는 거. 갑자기 드랍한다 리뷰가 밀렸는데 다음은 드랍한다 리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고맙습니다.